아내랑 한강변에 놀러 나갔다가 우연히 흙투성이 산악자전거를 타고 가던 청년을 만났어요. 그때 참 신선하고 묘한 충격을 받았거든요. 뭐냐면 음, 이미 지나버린 젊은 날 나는 어떤 큰 기회를 놓친 것만 같은 그런 아쉬움 같은 거예요. 그날 곧바로 자전거 두 대를 샀고요. 동호인들과 같이 활동을 시작했어요. 어느 해 여름 휴가 때 춘천에서 해남 땅끝마을까지 사박 오일 하이킹을 떠났는데요. 어, 어찌 보면 저의 첫 도전 여행인 셈이죠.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듯이 하필 출발하는 날 태풍이 중부지방을 지나고 있었는데요. 그걸 무릅쓰고 집을 나선 걸 보면 그때 얼마나 마음이 설렜는지 짐작할 수 있어요. 평택 보령을 지나서 땅끝마을까지 가는 도중에 엉덩이 살같이 벗겨지고요. 얼마나 아픈지 안장에 앉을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. 그건 뭐 아내도 마찬가지였고요. 사실 그게 음, 자전거 세계여행의 시작이라는 걸 그때는 몰랐죠. 다음 해는 인천 정서진을 출발해서 뭐 부산 을숙도까지 갔는데요. 그때는 캠핑 장비를 싣고 갔어요. 십이 년 전이니까요. 당시에는 흔치 않은 여행 방식이었거든요. 가다가 캠핑장이 없어가지고 학교 운동장 그 귀퉁이에서 자기도 하고요. 뭐 자전거가 펑크도 나고 하여간 그 불편하고 난감한 상황들이 많았는데요. 그런데 그게 참 이상한 게 고생스럽기는 한데 그 이상으로 뭔가 재밌더라고요. 사실 그동안 공직에서 그 네모진 그 틀 안에서 살아왔거든요. 상사 눈치 보면서 뭐 법령에 따라서 업무를 처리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, 창의적인 거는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문화에 길들여져 있었죠.
그런데 자전거를 타면서 오늘은 어디까지 가고 어디서 자고 내 스스로 내 의지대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더라고요. 뭐 실수를 하던 뭘 하던 다 내가 책임지는 거고요. 지금 생각해보면 하이킹 간 거 뭐 별것도 아니지만요. 그때는 솔직히 저의 그 존재감을 느끼게 했어요. 뭐든지 간에 자기가 좋아서 자발적으로 해야 힘든 줄도 모르고 능률이 팍팍 오른다는 거. 네. <laughs> 아내도 그런 상황을 기꺼이 함께 했지만요. 제가 주로 앞장서다 보니까 아내는 훨씬 더 힘들었겠죠.